자립할 수 있는 지역경제대책을 마련해야 되겠죠. 지금 그 카지노에서 나오는 이익금만으로 어, 폐광지역뿐만 아니라 일부 강원도 어, 부족한 그 어, 예산을 채운다. 그거는 나는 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폐광지역에 어떤 어, 경제구조를 만들어야 될지는 어, 사실 십 년 전부터 논의를 했는데도 잘 나오지가 않아요. 답이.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 제가 대통령이 되면 근본적으로 한번 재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어제 오늘 이야기도 아니고 내가 십몇 년 전부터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예, 그거는 어, 폐광지역 대책 문제는 근본적으로 한번 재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정선 카지노에 어, 이익금 손실이 없는 방향으로 내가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네.
예?
네.
통상으로 나오는 이익금이 있을 겁니다. 그 이익금을 어, 손해를 보는 방향으로는 제주 카지노 어, 문제를 거론하지 않을 겁니다. 간단한 예로 이익공유제 방법도 있습니다. 제주 카지노에서 나오는 수익 중에 상당수를 정선 카지노에 보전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걸 이익공유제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네. 제 방법을.
그래서 정선 카지노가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비리나 범죄에서는 저는 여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 편이라고 봐주고 남의 편은 복수하고 그런 식의 정책은 나는 취하지 않습니다. 비리나 범죄, 그거는 봐줄 대상에서는 다 취해야 되죠. 똑같습니다. 똑같이 취급합니다. 예. 못할 겁니다. <laughs> 그게 했다가 자기들 대선 망하기 때문에 대선 때까지는 못할 겁니다. 못하고 대선 지나고 나면 제가 집권하면 더더욱 못하고. <laughs> 이기기는 이기는 것 같은데 얼마나 이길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은 제가 선거를 쭉 해보면서 선거에는 언제나 치고 올라가는 후보하고 내려오는 후보가 있는데 지금 양상이 저는 지금 치고 올라가는 후보고 윤 후보는 지금 그래프가 꺾여서 내려오는 후보니까 그런 후보들끼리 붙으면 그거는 올라가는 후보가 이기는 거는 자명하죠. 그건 오랜 선거 경험입니다. 선거는 표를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후보가 돼서 문 대통령 만나면 표 떨어질 겁니다.
어떤 이유에서 표가 떨어지나요?
지금 우리는 문 대통령 심판하잖아요.
네.
그런데 심판당할 사람하고 만나서 무슨 표를 얻겠다는 겁니까?
얼굴조차 보지 않고.
그거 안 되죠. 만날 필요가 없지. 한 사람은 대장동 비리의 주범이고 몰려있고 또 한 사람은 대장동 비리의 주범을 찾아야 하는 수사기관을 지휘하는 최고의 대통령이니까. 네? 이 조사를 해야, 지시를 해야 될 사람하고 조사받을 사람하고 같이 만나가지고 무슨 짬짬이를 했는지 국민들이 궁금하다 이겁니다.
더 많은 도내 뉴스와 정보를 얻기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